2001년 봄 부부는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합니다.
여기서 평생 사는 거야?
그럼 여기서 말이야 고기도 구워 먹고 이 맑은 공기도 마시고.
자녀들은 결혼을 했고 부부는 이 전원주택에서 단둘이 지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 밤 부부만 사는 이 집에 낯선 방문객이 찾아옵니다.
죽여버려. 무슨 일이야? 어?
예.
괴한 두 명이 침입해서 부인을 살해하고 는 중태에 빠뜨린 뒤 달아났습니다.
아내는 누구에게 왜 살해당한 것일까요? 사건의 재구성 실마리 지금 시작합니다.
여보, 이제 다 끝나가?
예. 이제 옷만 걸면 다 돼요.
그래.
아, 이제 얼추 다 끝나간다.
<laughs> 집이 산속에 있어서 공기가 정말 정말로 좋네.
맞아, 맞아.
어? 오늘은 말이야 아주 우리 편하게 쉬어보자고.
어, 오케이.
어?
그래, 그러자.
<laughs> 김치찌개에다가
우리 오늘 저녁에 뭐 해 먹을까? 어.
줄곧 도시에서만 살아온 부부는 이 전원주택을 참 마음에 들어했습니다.
돼지고기 넣고 바글바글 끓여서 먹자고. 아유. 여보세요? 누구세요? 아, 뭐야 이거?
밤에 걸려온 의문의 전화, 남편 경수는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경수와 영란은 함께 교직 생활을 했는데요.
여보, 오늘 저녁 몇 시에 끝날 것 같아요?
응? 오늘도 뭐 비슷한 시간에 끝날 것 같은데 우리 끝나고 같이 들어올까?
그래? 그럴까? 그럼 우리 저녁에 맛있는 거.
어? 잠깐 전화가 온 것 같아. 여보, 어? 아, 이거 전화가 끊어지네. 이게 무슨 전화일까? 전화가 끊어지네. 에이, 참나. 어? 어? 아, 이게 무슨 조화야? 아, 전화가 끊어지네.
그런데 어젯밤에 이어 아침에도 걸려온 의문의 전화. 누가 부부를 지켜보기라도 하는 걸까요?
왜 소리가 안 들려요, 근데? 어? 아, 누구지? 아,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에어컨 수리하러 왔습니다.
그죠? 우리 집사람이 신청했나 보네요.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편히 쉬고 계세요.
예, 예.
아버님 처음 보는 얼굴 같은데요?
아, 예. 그 강남에서 살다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우리 부부 둘만 살아요. 근데 이 주변에 사시나요?
아, 네. 제가 이 동네 에어컨 수리 자주 오거든요.
어.
아, 사장님 끝났습니다, 이제.
예, 예. 아이, 고생하셨어요.
네.
의문의 전화에 대한 기억이 잊혀져갈 때쯤 중학교 교장인 아내 영란에게 골치 아픈 일이 발생합니다.
아, 당신 얼굴이 왜 그래? 아, 무슨 일 있어?
학교 후배하고 문제가 생겼어.
아, 무슨 일인데 그래?
영란이 교장으로 있는 중학교에 입학 비리가 터진 것인데요. 그 사건에 연루된 선생과 깊은 갈등을 겪게 된 것입니다.
교장 선생님이죠. 저 모함한 거. 저는 입학비리랑 연관이 없어요.
무슨 일이야, 이 선생? 아, 진정 좀 해. 아, 그리고 내가 부임하기도 전에 있던 일을 내가 어떻게 알고 그 모함을 하냐고?
교장 선생님이 저 평소에도 안 좋게 보는 거 다 알거든요. 하, 진짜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아내 영란은 이 일로 한동안 괴로워하는데요. 부부의 집에 전화를 걸어온 건 후배 교사였을까요? 아내 영란은 누구에게 살해당한 것일까요?
지금 도착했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김경장, 저것 좀.
예. 금품도 그대로 있는 걸로 봐서 처음부터 살해가 목적이었던 거 아닐까요?
경찰은 원한에 의한 청부살인에 무게를 둡니다.
범행 수법을 보면 범인들이 들어오자마자 무슨 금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그 흉기로 공격을 한 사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 어떤 그 감정에 의해서 알 수 없는 어떤 그 청부 어떤 그 살인이 아니었나 이런 쪽에 이제 무게가 갔어요. 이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웃집하고 좀 감정 싸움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좀 그 주변에서 있었고요.
옆집 교장 부부하고 다툼이 있었다고요?
싸우긴 했는데 옆집 그런 일 있고 나서 저도 제 마음이 안 좋거든요.
영란은 이사 소음 문제로 이웃과 심한 다툼이 있었는데요.
아니 왜 이렇게 이사를 오래 해요? 이웃 사람들도 잠 좀 자죠, 잠 좀.
나보다 나이도 어린 것 같은데 왜 반말이세요?
얼마나 대단한 집에 산다고 또.
경찰은 이웃 남자에게서 말다툼 외에 별다른 혐의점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선배, 여기 부부 집 주변에서 통화한 통화 내역 목록입니다.
집 근처 제일 가까운 곳에서 통화했던 사람들 다 불러서 조사하면 되겠네.
부부 집 주변에서 발생한 통화 내역을 조사하기 위해 기지국 수사를 진행한 경찰. 그 결과 의심 가는 용의자 2명을 추려내는데요.
정태철, 이정남 두 사람 부부 집 주변에서 통화했던데 왜 통화한 거예요?
아, 왜긴요. 에어컨 수리하러 갔죠. 그리고 정남이는 저랑 같이 일을 하고 있어서 제 일 때문에 뭐 물어볼 게 있어서 통화한 겁니다. 그리고 형사님, 저 지금 바빠요.
아, 진짜.
여보세요? 아, 예, 고객님. 아, 예. 제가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아, 예, 예. 조금만 기다리세요. 아, 미치.
가보셔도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건 미제 사건으로 남을 것 같아요.
목격자도 증거도 없는 이 사건은 결국 미제 사건으로 남고 맙니다.
그 당시에 이제 경찰에서는 기지국 수사라든지 주변에 있는 동일수법 전과자 뭐 등등 해가지고 한 5천 명 이상을 아마 그 정밀 수사를 한 거로 보이는데 결국 그 범인을 검거 못 해가지고 2007년도에 이제 미제 사건으로 일단 분류를 했던 거예요.
아내 영란의 죽음은 이렇게 묻혀버리는 걸까요?
살인죄의 공소시효를 폐지하는 이른바 태완이법이 통과했습니다.
일명 태완이법의 통과로 공소시효가 폐지되면서 재수사가 시작되고 형사는 15년 만에 다시 이 사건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 이 사건 내가 꼭 해결한다. 안녕하세요.
아, 예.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다시 재수사하고 있습니다. 힘드시겠지만은 그때 당시 기억에 나는 거 작은 것 하나라도 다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날은 아내가 유독 피곤해하던 날이었어요. 후배 교사는 신경 쓰지 말고.
그래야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그래, 그래.
자자.
자,
남편 경수는 힘겹게 그날의 기억을 되짚어봅니다. 그리고 그가 떠올린 범인에 대한 기억 하나.
죽여버려. 그런데 범인 목소리가 기억이 나요.
범인 목소리요?
죽여버려라고 했던 말. 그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히 기억이 나네요. 목소리가 아주 가늘고 얇았어요. 얼핏 들으면 여자 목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범인의 목소리를 기억하는 남편.
증거 없는 사람을 자꾸 왜 모함을 하는 거예요?
형사는 남편 경수의 이야기를 듣고 아내 영란과 깊은 갈등이 있던 후배 교사를 떠올립니다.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시겠어요? 15년 전 살인사건 다시 수사 중입니다. 당시에 살해당한 하영란 교장 선생님에 대해서 좀 물어보려고요.
저 그 사건에 대해서 할 말 없거든요. 이제 다시 찾아오지 마세요.
살해당한 영란의 이야기를 꺼내자 매몰차게 형사를 몰아내는 영란의 후배 교사.
범인은 정말 여자인 걸까?
남편이 기억하는 범인의 목소리가 가늘고 얇았다 그러는데 범인이 여자일 수도 있어요?
피해자가 둔기에 얼마 가격당하지 않았는데 사망을 한 걸 보면은 아무래도 남자일 가능성이 더 크고요. 피해자 상흔의 형태를 보면 범인은 아무래도 그 왼손잡이일 것 같습니다.
왼손잡이요?
그 순간 형사의 뇌리를 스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부부의 집에 방문한 적 있는 에어컨 수리기사 정태철.
제가 예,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는 왼손잡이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누구시죠?
이정남 씨 기억하시죠?
이정남? 그런 사람 모르는데요.
모른다고요? 당시에 통화도 하고 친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기억 못하세요?
모른다고요. 그리고 15년 전 살인 사건을 왜 저한테 물어보는데요?
일단은 출석 요구서 보내겠습니다. 경찰서에서 얘기하시죠.
게다가 정태철은 15년 전과 완전 반대되는 진술을 하는데요. 당시 통화했던 이정남과 함께 일하는 사이라고 했다가 이번엔 전혀 모르는 사이라고 진술을 번복한 것입니다.
여보세요?
요번에 재수사를 하면서 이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이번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그런 사람하고 통화한 적 없는데요. 거짓말일 수도 있겠구나. 여기에 이제 착안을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수사를 하게 된 거죠.
형사는 에어컨 수리기사 정태철과 그와 통화했던 이정남에게 수사에 초점을 맞춥니다.
뭐? 이정남이 자살을 했어? 살인 고백을 했다고?
출석에 응하는 날짜 전날 그 사람이 자기 아내한테 사실은 예전에 사람을 살해한 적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자살을 하게 돼요.
그렇습니다. 아내 영란을 살해한 건 에어컨 수리기사 정태철과 공범 이정남이었습니다.
이정남 씨 부인이 다 자백했습니다. 왜 죽였어요?
강남에서 노년을 보내려고 이곳으로 이사 왔어요.
아, 네. 처음부터 범행을 염두에 두고 부부에게 접근한 에어컨 기사 정태철. 두 사람은 범행이 드러날 것이 두려워 아내 영란을 살해한 것입니다. 하지만 완전 범죄란 있을 수 없습니다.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을 받아서 강도살인죄로 무기징역이 확정된 겁니다.
지금까지 사건의 재구성 실마리였습니다.